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피소드 3는 히어로즈 에피소드 3는 2018년 설날에 그게 올려져요. 아, 되게 궁금하다. 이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에피소드 3 보스는 바로 시바견. 여기에 상점에서 새로 나온 캐릭터인데 그 시바견인데 왜 첫 번째 보스가 시바견이냐고요? 그 스트윙스 그 모기 좀비 뒤에 그림자에 있는 그림자를 볼 수 있는데 이 시바견 그림자가 있어요. 다리가 있어서 그 모기 귀신, 모기 좀비들은 김저욱인가? 규자욱? 아무튼 규자욱이라는 애를 들고 있어서 그 애는 두 번째 보스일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보스는 잘 모르겠고 네 번째 보스 김건우라는 이름을 가진 식물 되게 좋아하는 앤데 걔가 보스라기보단 딱히 걔가 키우는 엄청난 사람을 먹는 식물이 보스인 것 같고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자, 갑니다. 아, 말하는데 이거 걸렸네. 로딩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줘. 다시 노래 비트 모드로 출발합니다. 다른 사람도 보이나? <clears throat> 오, 이거 그때 그거야. 메딕은 없어도 돼. 이거 히어로즈니까. 저번 때 육상무장 좀비를 물리쳤는데 스토리 모드에서 물리친 것 같은데. 근데 사람들 다 떠나가고 있어.
아, 사람들이 다 떠나가고. 그때는 에피소드 2를 통과했으니까 쟤는 좀 하드모드 새로 나왔네. 이거 No Limit 모드에서 하드 모드로 할 수 있어요. 원래 스토리 모드에서 못하죠. 하지만 No Limit 모드에선 어떻게 될까요? 내가 진짜 연습했는데 광기좀비가 진짜 이번 피부색이 좀비같이 변했어요. 깜짝 놀랄 거예요. 메딕. 메딕. 히트가 나와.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 안 돼. 미안해. 엄청 어려운데, 이건. 자, 여기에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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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광기좀비가 진짜, 진짜. 이렇게. 야야야. 아, 메딕이 벌써 죽으면 어떡하노? 아! 아이. 아유, 히트 좋은데?
아, 무슨 파티 모드. 에이, 저기요. 어? 그렇게 2시간이 지나 사람 왔다 가네. 빠른 거에서. 응? 드디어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어. 비비비비비비비. 좋아. 보자 이거지. 부딪히자. 부딪혀보자고. 이제 좀비 3대장의 비해. 아! 으아! 아이런.
아, 뿡뿡이. 사심. 근데 이따 이번에 얘로 해보겠습니다. 너. 8명 모였습니다. 뿅뿅이었네. 자, 한번 시작해라. 바꿔야지. 폭탄은 에피소드 2에 나와요. <clears throat> 잘한다. 다음 편에 계속입니다. 안녕!